안녕. 나는 독후감 쓰는 짹짹이 야옹이야. 내 독후감을 너희들에게 이야기해 줄게. 오늘은 열혈 애청자님께서 보내주신 마흔에 읽는 손자병법 마지막 삼 부를 소개해 줄게. 이번에 독후감을 준비하기 이전에는 누가 어떤 책을 읽었냐고 물어보면 단순히 책을 한번 읽어봤다라는 행위 자체로 나도 그 책을 읽었어 라고 답변을 했지. 그러나 독후감을 직접 써보니 단순히 책을 한번 읽었다는 그것 자체로는 책의 내용을 이해해서 자기 것으로 만들었다고 말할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특히 손자병법 같은 책은 내가 처한 상황, 환경, 지위 등에 따라 해석과 이해가 많이 다를 것 같아. 시간을 내어 유튜브 내용을 여유 있게 들어보고 좀 더 관심이 있다면 책으로 읽어보면 실생활에 적용해 좀 더 도움이 될 거야. 그럼 오늘은 손자병법의 마지막 삼 부를 시작해 볼게. 첫째, 지형편에서 손자는 말하길 지형에는 통형, 쾌형, 지형, 애형, 험형, 원형의 여섯 가지 종류가 있고 장수가 전력을 분석하고 지형을 따져 승리를 만들어내는 것이 본연의 일이다. 이같이 지형을 알고 싸움에 나서면 반드시 이기고 이것을 모르고 싸우겠다고 덤비면 반드시 진다. 하나를 예시로 들면 한산대첩에서 이순신 함대가 적을 처음 만난 곳이 견내령 앞바다였는데 이는 여섯 가지 종류 중 애형의 사례야. 목적지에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곳, 즉 병목을 의미하지. 이전까지 이순신 장군은 적을 만나면 즉각 쳐부수는 전술을 벌여왔었고 일본군들도 동일한 전술을 아마 예상했었을 거야. 하지만 이 전투에서는 견내령에서 퇴각 명령을 내리고 한산도 앞바다로 적을 유인해 학익진을 펼쳐 큰 성과를 올리지. 견내량이 갖는 지형적 특성을 정확히 이해하고 이를 전략에 활용해 결국 대승을 얻게 돼. 둘째, 구지편에서 손자는 장수는 침착하고 그윽하고 엄정하고 단호하게 일해야 하며 임무를 바꾸거나 작전 계획을 바꿀 때에는 병사들의 눈과 귀를 속여 모르게 해야 하는데 이는 병사들이 제멋대로 판단하면 안 되기 때문이다라며 장수는 본심을 감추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
이순신 장군은 명량해전에서 전투가 한창일 때 안위와 김응함을 불러 엄포를 놓았지. 안위야, 네가 군법에 죽고 싶으냐? 도망간다고 해서 어디 살 것 같으냐? 김응함, 너는 중군장으로서 멀리 피하고 대장을 구하지 않았으니 그 죄를 어찌 면할 것이냐? 당장 상할 것이나 싸움이 급하니 우선 공을 세우도록 하라며 병사들을 사지에 몰아넣지. 그런 덕분에 조선군은 십이 척의 배로 백삼십 척의 일본군을 격파하는 역사상 위대한 승리의 업적을 쟁취하게 되는 거야. 또한 손자는 적의 꿍꿍이를 모르면 삼국과 동맹을 맺을 수 없고 지형을 모르면 행군을 할 수 없으며 현지 길잡이를 쓰지 않으면 지형적 이점도 누릴 수 없다고 말하고 있어. 동맹이란 뜻과 뜻의 투합이며 뜻을 합하자면 상대의 뱃속에 들어가 뜻을 읽어야 하고 뜻을 읽자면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해야 하지. 언뜻 들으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는 것만큼 어려운 일이 없다는 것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잖아. 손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방법을 설명하며 군대를 한 사람처럼 다룬다면 법에도 없는 상을 주고 법을 초월하는 명령도 내릴 수 있어야 한다. 일을 맡길 때는 성공했을 때의 포상만 가르쳐주고 잘못됐을 경우에 대해서는 언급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고 있어. 춘추 전국시대의 철학자 중 한 명인 한비자는 사람을 움직이는 세 가지 방법을 이익, 위험, 명분이라고 이야기해. 이 중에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이익이긴 하지만 내 결정이 모든 사람의 이익에 부합하라는 법이 없기 때문에 움직이기 싫어하는 사람을 설득하는 것이 명분이지. 하지만 명분을 통한 설득은 실제로 번거롭고 피곤한 일이기 때문에 이때의 최후의 수단이 위험이야. 말하자면 너 움직이는 거 싫어하는 거 나도 아는데 그래도 움직여 라고 시키는 것이지. 셋째, 화공편에서는 화공에 있어 다섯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 있으며 화공을 할 때에 반드시 점검해야 할 포인트를 설명하고 있어. 불은 고대로부터 대량의 살상 무기로서 한꺼번에 수많은 목숨이 희생될 수 있기 때문에 화공을 하는 데 있어 고려해야 할 사항을 설명해주고 있지. 어떻게 보면 이는 치명적인 공격은 적뿐만 아니라 본인에게도 큰 위험이 될 수 있으니 신중한 선택을 하라는 조언으로 이해할 수 있으며 결국 손자는 과연 왜 전쟁을 일으키는가, 또한 인간은 왜 싸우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
손자 스스로의 대답은 전쟁은 분풀이가 아니기 때문에 냉철하게 이익을 따져야 하며 이길 수 있는 싸움을 함으로써 이익을 추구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 춘추 전국시대 오자는 다섯 번 이긴 자는 화를 면치 못하고 네 번 이긴 자는 약해지고 세 번 이긴 자는 패권을 잡고 두 번 이긴 자는 왕이 되고 단 한 번 이긴 자가 황제가 된다고 이야기해. 즉, 웬만해선 싸움은 안 할 수 있다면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는 손자의 말씀과 일맥상통하지. 넷째, 용감편에서 손자는 똑똑한 군주와 장수가 싸웠다 하면 이기고 남들보다 공을 세우는 것은 적의 사정을 먼저 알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몇 푼 안 되는 돈을 아끼느라 적의 사정을 모르는 사람은 장수는커녕 참모 자격도 없는 어리석은 놈이다라고 이야기해. 손자는 정보를 얻는 수단에 내부인, 간첩, 이중간첩 등을 이야기하지. 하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수집된 정보에 대한 해석인데 이를 손자는 똑똑하지 않으면 간첩을 쓸 수 없고 인의가 없으면 간첩을 부릴 수 없으며 꼼꼼하지 않으면 간첩에게서 가치 있는 정보를 얻을 수 없다고 했지. 임진왜란 당시 유명한 첩보에 대한 사건이 있었는데 지금도 진위 여부를 놓고 논란이 있지만 당시 조선 조정에 가토 기요마사가 칠천 명을 이끌고 대마도를 거쳐 부산으로 건너온다는 첩보가 입수되었어. 당시 선조는 즉시 출동을 명령했지만 유성룡이 쓴 징비록을 보면 이순신은 왜적들의 간사한 속임수가 의심되어 나아가지 않았고 여러 날을 머뭇거렸다고 쓰여 있지. 실제 가토는 약 십여일 후 부산에 상륙하는데 유성룡의 말이 사실이라면 이순신 장군도 잘못 판단한 것이며 그만큼 주어진 정보를 정확히 판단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의미해. 마지막으로 손자는 임금도 첩보전을 이해해야 한다며 주나라가 은나라를 멸망시킨 데에는 강태공이란 인재를 발탁한 것이 주요했는데 이는 사실 강태공이 은나라 사람으로 그가 은나라에 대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야. 이처럼 한 줄의 정보가 억만금을 벌어다 줄 수 있고 또한 잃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값비싼 정보에 아낌없이 돈을 쏟아 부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
저자는 맺은 말로 손자병법이 삼천 년이 넘는 세월을 뛰어넘어 군인뿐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왜 인기 있는 고전이 되었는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주고 있어. 이 책이 쓰여진 춘추전국시대는 명목상 주나라의 동일한 황제를 모시고 제후국들 사이에 패권을 쟁취하기 위해 서로 싸움을 벌였던 시기였어. 즉, 지금 싸우고 있는 나라는 멸망의 대상이 아니라 싸움이 끝난 이후 내가 다스리고 함께 살아가야 할 구성원이었다는 거지. 그래서 잘 싸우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했던 거야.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세상도 그때와 별반 다르지 않기 때문에 손자병법이 현대에서도 읽혀지는 이유라고 해. 그동안 손자병법을 많이 들어봤고 읽어보고 싶기도 했지만 왠지 쉽게 읽혀지지는 않았는데 이번에 애청자님께서 써준 독후감을 읽으며 대략적으로나마 알게 되어서 왠지 유식해진 것 같았지. 이젠 누가 손자병법에 대해 이야기하면 조금은 아는 척할 정도는 된 것 같아. 이 무더운 여름 독후감 쓰시느라 고생하신 애청자님 감사합니다. 손자병법에서 알려준 것처럼 우리 정말 어쩔 수 없는 경우에만 싸우고 좀 더 현명하고 조화롭게 주변과 같이 살아간다면 좋겠지. 그리고 이러기 위해선 무엇보다 나의 힘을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었어. 이젠 제법 아침엔 선선한 바람이 부는 아름다운 계절이야. 건강 조심하고 다음에 만날 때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 빠빠이.